오른쪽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를 구하여라 그랬어. 삼각형의 합은 몇 도야? 도형의 각의 합은 180도지? 그럼 그대로 계산. 뭐 어려운 거 없잖아. 그치? 지금 할게요. X 플러스 몇 x? 3x 플러스 몇 도? 60도는 몇, 얼마? 180. 도자 안 써도 상관없습니다. 자, 그러면 4x 플러스 60, 180도. 얘들아, 요게 좌변에 있으니까 이쪽으로 이항하면 부호가 바뀌어. 60. 4x는 180에서 60도를 빼봐. 몇 도야? 120도. 양변에 뭐로 나눠요? 4로 나누시면 됩니다. 그러면 어떻게 돼? X는 몇 도? 30도. 됐죠? 자, 그 다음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의 비가 2대 3대 4다 그랬어. 그럼 이 소리는 뭐예요, 선생님? 이러면 이렇게 삼각형이 있으면 어느 건지 모르지만 얘가 B가 두 개 차지할 때, 두 개 차지할 때, 얘 몇 개? 세 개. 여기 몇 개? 네 개 차지한다는 얘기야. 알았니? 우리가 돈 봐봐, 돈. 돈이 만약에 900원이 있다 그러면 어떤 애는 200원 차지하고 어떤 애는 300원 차지하고 어떤 애는 400원 차지한다는 뜻이랑 똑같은 거야. 이해됐어? 그럼 총 얼마야? 각이, 내각의 합이 180도잖아. 180도에서 자, 항상 합은 B가 나왔으면 더하세요. 얼마입니까? 9, 9개 중에서 가장 작은 건 뭐야? 여기서. 요게 가장 작잖아. 그러면 분자에다 얼마를 쓰면 돼? 2, 요렇게 쓰시면 돼요. 그럼 약분하면 20도 곱하기 얼마야? 2. 요거 1분의 180이니까 요렇게 약분하는 거야. 그럼 몇 도? 40도. 자, 5번 합니다. 각 x의 크기는 그랬어. 각 x의 크기. 선생님 전에 강조한 거 있었지? 뭐 있었지? 외곽은 암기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뭐랑 같다? 합. 자, 그러면 이제 봅시다. 외곽은 여기서 뭐야? 요거야. 그치? 그럼 여기서 자, 외곽은 이겁니다. 요 빨간색. 그러면 이웃하지 않는, 그래서 이웃하는 건 얘잖아. 그럼 이웃하지 않는 건 뭐야? 얘랑 얘가 되는 거지. 얘랑 뭐하다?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럼 보세요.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이다. X 더하기 72가 뭐랑 같다는 얘기야? 125도잖아. 외곽은 은, 그러니까 이게 는이야, 는. 72도. 그러면 X는 125도에서 뭐 빼줘야 돼? 72를 빼야지. 그럼 몇 도야? 53도. 4번. 7번 합니다. 여기도 ACD의 크기를 구하세요. 그래서 ACD 어디 있지? 아, 저기 있네. 자, 여기서도 자, 봅시다. 아, ACD가 여기 있구나. 선생님 X가 ACD인 줄 알았네. 요거 구하래. 그럼 우리는 다 했어. 왜? 54 나왔고요. 100도 나왔으면 요 삼각형을 보셔야 됩니다. 요거 보여요? 요 삼각형을 보면 54, 100도니까 여기는 당연히 나오죠. 180도에서 뭐 빼주면 돼? 1번 구합니다. 180도에서 100도 플러스 54를 빼니까 문제 1번이 나오는 거야. 그러면 180도 빼기 얼마? 154. 그럼 몇 도야? 26도가 1번 답이 되는 거죠. 됐어요? 그러면 26도 여기 잠깐 지우고요. 여기가 26도야. 그럼 여기도 몇 도니? 같은. 요 각이 같다는 뜻이다. 이게 동글동글한 건 26도 이렇게 됐어. 그럼 다 나왔네? 그치? 26도. 이게 외곽이 여기 있네. 난 외곽으로 풀 거야. 선생님은 외곽은. 외곽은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이 합이야. 그럼 얘는 몇 도야? 이거랑 이거랑 더해서 뭐가 되는 거야? 100도가 되는 거잖아. 맞죠? 그러면 얼마야? 74도가 되는 거지. 푸는 방법 되게 다양해. X 더하기 26이 얼마? 100도. 그럼 X는 얼마? 74도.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. 또는 이렇게 풀어도 돼요. 얘 합치니까 얼마예요? 26 두 개 더하니까 52도, 여기 54도, 여기 X도 합치면 몇 도야? 180도. X 플러스 54도 더하기 52도는 180도. 그러면 X는 180도 빼기 얼마야? 106도를 빼주면 되죠. 그럼 얼마예요? 74도가 되는 거예요. 답은 똑같아요. 어떻게 풀어도 상관없어요. 여기서는 홀수번. 그 다음 쪽. 오른쪽 그림에서 점 D가 ABC의 내부의 한 점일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세요. 그랬어. 내부의 한 점 그랬어. 우리가 자, 한다. 얘를 모르니까 A로 볼게요. 얘를 모르니까 B로 볼게요. B 이렇게 됐어요. 됐어요? 그러면 봐. 우리가 구하려고 그러면 X를 구하려면 X 플러스 A 더하기 B가 180도 아니니? 그러면 너희들은 X를 구하려면 180도에서 뭘 빼주면 돼? A하고 B를 합친 거를 빼주면 되잖아. 이해 갔어? 그러면 우리 A 더하기 B만 알면 돼. 그러면 어떻게 풀까? 또 나와. 여기 나왔잖아요. 왜? 여기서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는 몇 도가 돼야 돼? 180도가 돼야 되지. 그치? 그러면 봐. 20 플러스 A 더하기 30 더하기 B 더하기 60은 몇 도? 180도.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80은 180. 그럼 A, B는 얼마? A 플러스 B는 100도. 아, 다 있네. 이해됐어? 안 됐어? 오, 계산을 잘못했는가 보다. 아니다. 선생님 글씨 잘못 썼어요. 여기 잘못 썼어요. A 더하기 B는 60, 180. 아, 더하기를 잘못했군요, 선생님이. 여기 20하고 여기 얼마? 30하고 여기 60도 하니까 얼마니? 선생님 덧셈 계산도 못해. 110도. 그러면 A 플러스 B는 몇 도야? 70도. 그러면 여기는 얼마? 180도 빼기 70이니까 답은 뭐가 돼? 1번. 자, 여기도 보자. 천천히 할게. 여기서는 자, 크게 확대시키고 바깥에 X 구하래. 그러면 자, 35도니까 여기 이등변 삼각형 밑각의 크기 같아. 그럼 여기 35도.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. 자, 그 다음에 외곽 보세요. 외곽. 여기 외곽이야. 어느 삼각형에? 이 삼각형의 외곽. 외곽은 항상 여기서 180도로 쭉 뻗어나가야 돼. 그럼 여기가 외곽이 생겨. 외곽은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 합이니까 이웃하지 않는 거 얘하고 얘잖아. 이웃하는 거 얘니까. 됐니? 그럼 얘는 몇 도야? 70도가 되지. 70도. 35, 35 더하니까. 맞아? 그 다음 얘도 여기하고 여기가 뭐하다 같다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이야. 그러면 이등변에서 밑각이라는 것은 항상 얘랑 얘랑 같다 그러면 이게 밑각이 되는 거야. 이게 밑에 있는 거. 그럼 얘도 몇 도? 70도. 그럼 다 했네. 왜 다 했니? 여기 보세요. 여기 X를 무슨 표시로 할까?
X가 여기야. 얘들아. X가 여기면 X는 뭐 하지 않는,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이야. 70하고 뭐의 합이니? 35의 합이야. 자, 됐어? 그러면 X는 답이 뭐가 돼? 70 플러스 35도. 그럼 몇 도야? 105도. 자, 13번 문제 할게요. 얘도 전에 많이 풀었던 건데 천천히 계산할게요. 너희 힘들어 했잖아. 각을 이렇게 이등분하면 여기를 A, A, B, B 이렇게 두세요. 그러면 할게요. 여기서 외각이 이렇게 생겨 안 생겨? 이건 누구의 외각이야? 어느 삼각형의 외각이야? 이 삼각형의 외각이잖아. 아이고. 요 삼각형 외각 아니야? 그치? 그럼 봐. 몇 B는 2B는 검정으로 써야겠다. 2B는 2A 더하기 얼마야? 50도. 요까지 이해 갔어요? 그 다음 또 어느 삼각형을 보냐 그러면요. 여러분, 요 삼각형을 보세요. 맞습니까? 요거? 얘 외각은 어디 있어? 요 바깥쪽 여기 있잖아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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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이게 B지? B니까 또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어. B는 외각은 뭐 하지 않는, 이웃하지 않는 게 A랑 뭐가 돼? X. 이렇게 둘 수 있어. 그러니까 이해 가니? 그러면 자, 우리는 여기 1번식이면 여기 2번식이다 그러면 2번식을 1번식에 뭐 한다? 대입한다. 그럼 얘들아, 2b란 뜻이 뭐야? 2b가 뭐야? 2 곱하기 b지? 그러면 b 자리에다 뭐 집어넣는 거야? A 플러스 x를 집어넣는 거야. 이 자리에다 2 곱하기 b니까 가로 요 b 자리에다가 a 플러스 x는 2a 더하기 50 됐어요? 2a 플러스 2x는 2a 플러스 50. 그러면 2x는 2a 빼기 2a 더하기 50. 그러면 이렇게 사라지지? 그러면 2x는 50이니까 따라서 x는 얼마예요? 25. 왜? 요 2로 나누는 거야. 그 다음 15번. 자, 요거도 잘 들으세요. X의 크기를 구하세요. 그러면 얘도 무슨 각을 이용한다? 얘도 외각. 외각이 정말 중요해. 외각. 외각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이다 그랬어. 그러면 선생님이 삼각형을 한번 그려볼게요. 어떻게 외각이 생기는지 너희들이 봐봐.
요 삼각형 보여? 20도랑 30도랑 이용할 거야. 그러면 외곽이 여기 이렇게 생기지. 180도에서 이렇게 뻗어나가니까 여기 외곽이야. 그럼 이웃하는 각은 여기니까 이웃하지 않는 각은 어디야? 여기랑 여기가 되는 거야. 이해됐어? 안 됐어? 됐어? 그러면 우리는 얘를 어떻게 표시할 수 있어? 30 플러스 얼마? 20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. 됐어요? 그 다음 두 번째 합니다. 자, 어느 삼각형을 또 보냐 그러면요. 자, 여기 보이세요? 이 삼각형을 보세요. 그러면 또 외곽이 또 생겨. 어디 생기냐 그러면, 자, 이거는 좀 지울게. 자, 연두색 한다. 하늘색 보세요. 하늘색. 하늘색 여기서 쭉, 아이고, 선생님 잘못 그렸어요. 얘가 이렇게 쭉 뻗어나가세요. 여기서 쭉 뻗어나가세요. 그럼 외곽은 여기 생깁니다. 여기. 그러면 이웃하는 건 얘기하니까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은 뭐가 될까요? 여기가 되죠. 여기, 여기. 이해가니? 그러면 얘는 여기 하늘색은 40 플러스 뭐가 되는 거야? 50. 됐어? 그러면 x 플러스 40 더하기 50은 90. 30 플러스 50은 50. 얘 합쳐서 몇 도가 돼야 돼? 180도. 그러면 x 플러스 140도니까 답은 몇 도가 돼야 돼? 40도. 요렇게 됐어요. 틀린 건 꼼꼼히 체크하시고요. 모르는 거 정확하게 아세요. 나중에 힘들어하지 마시고요.